오늘은 10월 한 달 승리를 위한 축복 새벽기도의 날입니다. 이번 10월 한 달 승리하라고 주신 말씀으로 시편 18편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오늘 시편 18편이 언제 지어졌는지 명확하지는 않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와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이라는 표제와 사무엘하 22장에 똑같은 말씀이 나오는 것으로 볼 때 이 시가 다윗의 말년에 기록되었음을 암시해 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은 다윗이 일생을 살아오면서 직접 체험하고 경험했던 하나님에 대한 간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다윗이 그 인생을 통해 체험하고 간증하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2절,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으로 체험되십니까? 질병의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데 기도하여 치료하심을 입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함으로 두려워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믿음으로 소망이 시작되고 삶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지금까지 나를 누르고 있던 죄, 끊어야지, 끊어야지 하면서 끊지 못하던 그 죄로부터 해방됨을 얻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용서와 해방의 자유의 하나님을 체험한 것입니다. 다윗처럼 위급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의 극적인 도우심으로 구원함을 얻었습니까? 그 하나님은 여러분의 산성이셨고 요새이십니다. 사업의 실패로 인해 아무 소망이 없이 낙심하고 있을 때 돕는 사람을 만나고 그 위기에서 일어섰습니까? 그렇다면 그 하나님은 나를 도와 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간증은 수도 없이 많을 겁니다. 인생의 삶에서 드러나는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체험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 성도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시요 힘이시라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여러분은 약하지 않습니다. 미련하지 않습니다. 비참하지 않습니다. 외롭거나 고독하지도 않습니다. 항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 18편은 제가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는, 글자가 막 움직이는 듯한 그런 체험을 한 말씀입니다. 언젠가 제가 이 본문 말씀으로 큐티를 하고 기도하는데 오늘 시편 18편 6절부터 19절 이 말씀대로 글자가 막 살아서 움직이듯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보좌에서 일어나셔서 천군 천사들을 다 동원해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이 제 마음으로 막 보이고 느껴지는 것입니다. 얼마나 흥분이 되고 또 감격스러웠는지 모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이 기도할 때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벌떡 일어나 천군 천사를 다 동원해서 이렇게 응답해 주심을 마음으로 그리면서 믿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응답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대로 응답되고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시편 18편 1절부터 19절까지를 저하고 같이 다시 읽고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니니 내 원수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구름을 타고 다니심이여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심이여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심이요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에 터가 나타났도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심이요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이번 10월 한 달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제 이 약속의 말씀 붙들고 이 약속대로 우리 하나님, 다윗이 체험하고 간증하는 이 하나님을 여러분도 체험하고 간증하는 간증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심 믿고 이 새벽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서라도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성전에서 들으시고 땅이 진동하고 터도 요동하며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화살을 날려 온 우주를 다 동원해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심을 믿습니다. 이제부터 어려운 일 있을 때나 기쁜 일 있을 때나 늘 주님의 얼굴 바라보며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고 약속하신 그 약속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하는, 하나님을 간증하는 이번 10월 한 달 승리의 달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여 이번 한 달도 우리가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 바라며 그 하나님을 체험하고 간증하는 승리의 한 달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